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바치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또 한 번의 큰 기적을 베풀어 주셨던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여리고 성벽이 무너져 내리는 기적인데요. 그날 여리고 성 앞에 서 있었던 사람들의 이 마음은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기를 성벽, 저 성벽은 걱정하지 마라. 내가 저걸 무너뜨려 줄 테니까 너희들은 내 말을 잘 듣고 내가 시키는 대로 따라하기만 해라. 너희들은 그냥 저 성벽, 무너진 성벽을 통과해서 저 성 안에 들어가서 점령하기만 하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영 전쟁터에 맞지 않는 명령 같고 저렇게 두꺼운 높은 성벽이 무너진다고 하니 그 말도 참 믿을 수가 없는 말씀이지만은 그래도 요단강을 갈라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니 그래도 믿고 따라보자. 뭐 믿지는 셈 치고 뭐 성이 안 무너져 봐야 본전이니까 뭐 그런 생각하면서 일단 돌아나 보자. 아, 그렇게 생각하고 순종을 했을 것입니다. 첫째 날 한 바퀴 돌고 둘째 날 또 한 바퀴 돌고 뭐 그것은 억지로라도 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삼 일째, 사 일째, 오 일째, 육 일째 이렇게 계속 한 바퀴씩 도는 날들이 점점 이제 가면 갈수록 백성들의 심정에 조그만한 의심이라든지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라는 생각이 점점 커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일곱째 날이 되면 일곱 바퀴를 돌아야 되는데요.
그 일곱째 날 다섯 바퀴, 여섯 바퀴를 다 돌고 나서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었을 때, 그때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야, 이제 한 바퀴만 돌면 하나님께서 저 성벽을 무너뜨려 내려주시겠구나. 자, 그럼 이제 우리 한 바퀴 돌고 이제 저 성 안으로 돌진해 들어가는 거다. 야, 이제 드디어 그때가 왔구나. 이런 마음으로 막 들뜨고 설레고 하나님의 그 무너뜨려 주시는 그 약속이 기다려지고 막 그랬을까요? 아니면 야, 지금까지 돌아봐, 돌아봤는데 뭐 성벽이 무너질 기미는 뭐 눈곱만큼도 안 보이네. 뭐 이래서 되겠어? 역시 우리가 돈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야. 마지막 한 바퀴 그거 더 돌아봐서 뭐 하겠어? 막 이런 생각으로 무너져 내렸을까요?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어요. 분명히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일이 일어났고 그 성벽을 통해서 백성들이 돌진해 들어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 있었던 그 백성들도 성벽이 무너져 내리는 걸 보면서 정말 믿겨지지가 않았을 거예요. 내가 지금 무엇을 보고 있지? 내가 헛것을 보나? 하면서 막 눈을 막 비비고 막 그랬을 거라는 것이죠. 얼마나 좋았을까요? 막 기다렸던 바로 이 순간, 아, 이런 모습이구나. 이런 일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고 우리를 기다리게 하셨구나. 뭐 그런 생각을 했었겠죠. 그날은 정말로 역사적인 날이었을 것입니다. 여리고 전투의 승리의 날, 아, 이런 걸로 기념이 되는 날이었겠죠. 그런데요, 생각해 보기를 바라는 것은 그렇게 일곱째 날이 되기까지, 그 시간이 이렇게 하루하루 다가오기까지, 그리고 일곱째 날 마지막 일곱 바퀴를 다 돌 때까지, 그리고 다 돌기는 돌았습니다. 근데 아직 성벽은 무너져 내리지 않았고 백성들은 이제 외치기 직전, 막 제사장들도 나팔을 불기 직전, 뭐 아니면 외쳤는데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기 전에 그 몇 초, 몇 분, 이 사이의 시간, 이럴 때 백성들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땠을까가 궁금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요구하셨던 것은 성을 그냥 돌기만 하라, 이것만을 명령하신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보면은요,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하셨습니다. 마지막 일곱 바퀴를 다 돌고 난 다음에 백성들이 큰 소리로 외쳐야 되는 그런 말씀을 또 주셨어요. 제사장들이 마지막 일곱 바퀴를 다 돌고 어, 나팔을 붙잡고 그것을 빵 하고 불 때, 그럴 때 이제 백성들이 외친단 말이죠.
외치라고 하는 것, 그 명령 자체는 대수롭지 않은 것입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았던 그 성벽 도는 거하고 비교하면은 외치는 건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외치라고 하면 아무 생각 없이 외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막 소리 지르고 외치고 할 그런 기분이 아니게 만드는 이유가 하나 더 있었어요. 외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 그런 마음이 들게 만드는 이유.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인데요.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그것을 취함으로 인해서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벽이 막 무너져 내리면 그 틈 사이로 막 관광객들이 아, 여기가 여리고 성이었나 배, 아, 성벽이 이렇게 높구만 이러면서 뒷짐지고 어슬렁 어슬렁 돌아다닐 수 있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그 뒤에 전쟁을 준비하고 딱 이게 기다리고 있는 그 여리고 사람들 있을 것 아니에요. 여리고의 장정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뭐 성벽이 무너질 걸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지는 않겠지만, 그러나 이 낮에 낮잠 자면서 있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바깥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돌고 있는데 말이죠. 준비하고 있을 텐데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돌진해 가서 그들과 목숨을 걸고 죽기 살기로 까무러치기로 그렇게 싸워야 되는 거예요. 지금 순간이 바로 그러한 순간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성 안에 있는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너희가 그것을 손대지 마라. 하나라도 빼먹고 하나님께 바치지 않으면 안 된다. 너희들이 하나라도 가져갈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이 모든 게 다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기 때문에 너희가 이것을 가져가게 되면 너희까지도 하나님께 다 바쳐지게 되는 것이다. 여기서 바쳐진다라는 것은 심판으로 멸망당한다라는 그러한 뜻이죠. 그러니 손댈 생각하지 마라, 가져가지 마라 하시는데 무슨 싸울 힘이 나겠어요? 옛날부터 전쟁을 할 때 무너뜨리기 힘든 적이 앞에 있을 때 이쪽의 지휘관은 그런 약속을 흔히 내걸었습니다. 저들을 이기기만 한다면 저들이 갖고 있는 무엇이든, 무기든 저들의 가축이든 저기에 있는 사람들이든 다 너희의 것이다. 너희들이 다 나눠 가져라. 다 너희들이 가져가라. 그렇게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뭐 보물이든 가축이든 노예든 다 너희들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전쟁에 끌려 나와서 괜히 내가 전쟁하다가 죽거나 다치는 것 아닌가, 내가 열심히 해봐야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 않은가, 이런 생각으로 전쟁에 털레털레 걸어 나왔던 그런 군인들이 아, 저기를 점령하기만 하면 그게 다 내 거다 라고 하는 약속을 듣는 순간 눈이 그냥 번쩍 뜨이는 것이죠. 아, 그래? 아, 그럼 내가 여기서 한몫 단단히 챙겨가지고 집에 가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그 전쟁터에서, 그 소망 없는 전쟁터, 힘든 곳에서 내가 그래도 여기서 뭔가 소중한 것, 뭐라도 좀 가져다가 날 기다리고 있는 가족에게 좀 갖다 줄 수 있다라는 이 희망, 이것이 군인들에게 주어지는 그 순간 군인들이 힘내서 싸우게 된다라는 것이죠. 막 미친 듯이 그냥 달려들어서 그래, 이게 다 공짜야 이러면서 그냥 달려들어서 가져가려고 그렇게 무시무시한 힘을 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여리고성 전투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희망을 허락지 않으셨어요. 여리고에 있는 사람들 너희가 한 사람이라도 가져다가 노예로 삼을 수 없다. 이 여리고에 있는 보물들 너희 것이 아니다. 가축들도 너희가 가져가서 아무거나 잡아먹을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두 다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처분에 따라서 다뤄줘야 된다. 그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외치라고 하는데 고함을 외치고 이제 싸우라고 이제 들어가야 된다고 하시는데 싸울 의지를 점점 더 끌어올리고 이제 힘을 내야 되는데 그럴 마음이 잘 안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저 성에 들어가서 뭐 하나 얻을 것이 없다. 뭐 싸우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만 자꾸 하게 되는 것이죠. 그쯤 되고 나면 점점 내가 지금까지 한 수고도 크게 보이고 본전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내가 그동안 성을 이렇게 열심히 돈 것이 몇 바퀴인데 아, 나는 아무것도 가질 게 없어. 아, 이게 공평한 거야? 아무것도 가질 수 없으면 나 안 해. 뭐 저 소리도 안 지르고 뭐 성 안으로 뛰쳐 들어가야 될 때 들어가지도 않을 거야. 난 저 뒤에 빠져 있을 거야. 뭐 이런 생각이 막 슬슬 올라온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어땠을까요? 내 본전, 내 목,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우리는 열심히 외쳐 부르고 들어가서 목숨을 걸고 싸울 수 있었을까요?
저는 그랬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외치나 안 외치나 그거 보면서 뒤따라서 외친다거나 아니면 뭐 외치는 둥 마는 둥 뭐 싸우는 둥 마는 둥 그냥 미적거리고 있었을 것 같아요. 흉내만 내고 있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 따라서 하는 건 참 잘합니다. 내가 드러나지 않으니까요. 내가 이렇게 튀어 보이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나 혼자 따로 뭘 해라 한다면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것, 특송하는 것도 그래요. 우리가 다 이렇게 함께 앉아서 같이 이렇게 찬양을 하면 어, 쉽습니다. 뭐 내가 좀 가사 한두 구절 틀린다고 해도, 박자, 음정 틀린다고 해도 뭐 그게 드러나 보이지 않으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같이 누가 들어가면 나도 따라 들어가고, 누가 다음 절 부르면 나도 다음 절 부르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이 앞에 나와서 특송을 해야 된다, 나 혼자 불러야 된다 그러면 진땀 나는 일이죠. 여러 번 이렇게 앞에서 서시고 또 찬양 인도를 많이 해보시던 우리 성, 우리 찬양팀 멤버분들도 다 그런 말씀하세요. 뭐 어떨 때는 찬양이 끝나고 나서 목사님, 저 오늘 정말 아, 떨렸어요. 막 떨려서 죽는 줄 알았어요. 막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꾸 특송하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심장이 쫄깃쫄깃해지는 그 경험을 하시라고. 그래서 우리 집사님들께서 특송 한번 하시려고 하면은 그 일주일 동안에 준비하시는 거잖아요. 내가 떨어도 잘할 수 있도록, 내가 막, 막 가슴이 콩닥콩닥하고 눈앞이 새까매져도 안 틀리고 잘할 수 있도록, 막 저절로 나올 수 있도록 일주일 동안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기도도 그렇습니다. 목사님께서 기도 막 하시고 아니면 다른 집사님이 기도하시고 나서 아멘 하는 것은 쉽습니다. 맨 끝에, 끝에만 정신 차리면 되거든요. 아, 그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 그때 이제 아멘 하고 딱 하면 된다. 이제 요것만 신경 쓸 수 있거든요. 그 이야기가 나오기 전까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막 이 머릿속으로 막 이제 더 저 집 바깥으로, 이제 교회 밖으로 나가서 이제 차 타고 집에도 가가지고 세탁기도 한번 돌리고, 예, 그 가스레인지 불 제대로 껐는지 그것도 한번 하고 다시 돌아올 수도 있다는 거죠. 머릿속으로는 기도하고 계시니까. 그러다가 이제 기도합니다 이제 딱 하면 이제 아멘 하는 거죠. 근데 그러지 않고 혼자 나오셔서 이 강단 위에 올라오셔가지고 대표 기도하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면 어, 딴 생각할 여가가 어디 있어요. 그냥 여기서 한마디 한마디 한 단어 한 단어 신중하게 막 정신 온전히 바짝 차리고 기도를 하시겠죠.
우리의 믿음이 나 혼자 두어도 언제든지 반짝반짝하고 분명하고 확실한 그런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 이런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누가 교회를 간다고 하면 나도 교회를 가고, 누가, 누가 교회를 안 간다고 하면 나도 교회를 안 가고, 누가 봉사를 한다고 하면 나도 봉사를 하고, 누가 봉사를 안 한다고 하면 나도 봉사를 안 하고, 이렇게 되어서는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친구 따라서 강남 간다는 말이 있는데요. 친구 따라서 강남 가는 것은 언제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귀찮긴 해도 할 수는 있지요. 그러나 친구 따라서 천국 가는 것, 그거는 보장된 것이 아니지요. 오늘 말씀 속에 그 여리고 앞에 있던 그 백성들의 입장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다 돌고 이제 소리를 질러라 하는 그러한 명령 앞에서 다른 사람들이 소리 지르기만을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유익은 무엇인가? 내가 받을 것은 무엇인가? 내 체면은 어떻게 되는가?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고 한다면 예 하면서 내가 적극적으로 움직이면서 하나님, 저의 신앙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반응하는 이것이 저의 모습입니다 라고 내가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지요. 베드로야, 네가 정말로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라. 내 제자들, 내 성도들을 네가 돌봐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죠. 그러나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니라고 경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가 팔을 벌리고 다른 사람이 너의 허리에 띠를 띄워서 너를 네가 원치 않는 곳으로 끌고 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것이 베드로 사도의 사명과 그의 힘든 미래의 모습이었어요. 그 얘기를 듣고 났더니 베드로 사도가 아, 내가 그렇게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은 이제 알게 됐는데 이 뒤를 보니까 요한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궁금해서 예수님께 물었어요. 저 요한은 어떻게 될 것입니까? 요한복음 이십일 장이죠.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아멘.
다른 사람하고 자꾸 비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가 가야 할 것은 그 길이고 내가 너에게 그렇게 부탁하고 명령하니까 너는 그렇게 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어떤 사명을 받고 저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그것은 내가 주관할 테니까 그것이 너의 첫 번째 관심, 너의 가장 큰 관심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참 감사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령을 바로 지금 나한테 주시는 명령으로 받았다라는 얘기예요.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아멘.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어떻게 했어요? 큰 소리로 막 으아 하고 막 외쳤어요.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의 목소리를 다해서 목이 터져라 외쳤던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리고 성벽을 와르르 무너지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백성들은 그 무너진 그 광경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구나, 우리를 위해서 길을 터주시는구나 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한껏 들뜬 마음으로 그 여리고 성 안으로 돌진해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성을 점령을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고 이야기를 펼쳐가시는 방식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만히 생각해보고 음 이거는 내가 할 수 있겠어 하고 받아들이고 음 이것은 이해가 돼, 내가 해도 손해가 없을 것 같아, 여러 가지로 재보고 생각해보고 판단해보고 별 부담 없는 것, 가벼운 것, 쉬운 것, 그냥 시간이 나서 그냥 그걸 한번 하는 거 뭐 대수겠어 하는 심정으로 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이해가 되든 안 되든 내가 큰 손해를 감당할지라도 내가 정말로 하기 싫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순종하는 그 모습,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그렇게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순종하면 저 철옹성 같던 저 여리고 성벽도 마치 맷돌에 갈리는 콩처럼, 삶은 콩처럼 그렇게 갈려나간다, 짓이겨진다. 그것을 보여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할 때 우리 영차 영차 하면서 같이 힘을 모으고 한 마음이 되면 얼마나 즐겁고 일이 쉬워지는지 모릅니다. 나 한 사람은 미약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내가 혼자 하지 않고 내 옆에 우리 형제 자매들과 함께 우리가 되을 때, 우리가 될 때 더 쉽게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지요. 우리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더 펼쳐지고 더 확장되어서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될 때, 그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걸 우리가 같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고 새로운 상황이 주어질 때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하는가 일단 먼저 보자 하고 뒷짐지고 물러서지 마시고 주님께서 지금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나 들으시고자 하시는 그 자세를 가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불가능해 보였던 여리고, 그 여리고를 여러분께서 점령해 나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